안녕하세요. 절화작약농장입니다. 오늘은 목수국 전정을 하기 위해서 목수국 밭에 좀 나와봤습니다. 이곳은 제가 현직에 있었던 직장 동료의 농장입니다. 하우스 두 동과 노지 일부에 작약이 심어져 있고 저쪽은 공터로 좀 남아 있고요. 그렇습니다. 저곳에 제가 목수국을 심었었고 지금은 다른 곳에 이식을 끝마쳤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목수국이 일부 있습니다. 이 목수국은 한 13년생 정도 됩니다. 꽃을 수확을 해서 출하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재배를 했었는데 꽃이 수확하는 출하 시기가 한여름이다 보니까 휴가철과 겹쳐서 꽃 시장이 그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아요. 가격도 좋지 않고 그래서 이제 출하를 하지 않고 절화를 해서 출하를 하지 않고 그냥 나무로 판매를 지금 거의 했습니다. 거의 마쳤고 지금은 한 3분의 1 정도 남아있는 상태예요. 전부 다 이것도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피고 진 그런 꽃입니다. 꽃 화방이 굉장히 크죠. 오늘은 전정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2년생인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한 4개 정도를 지난해 남기고 잘랐습니다. 4개를 남기고 자르다 보니까 이제 그 4개에서 양쪽에서 줄기가 나와서 8개가 되죠. 또 올해 여기를 자르면은 이제 16개가 나오겠죠. 16개가 나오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가지는 그냥 잘라내고 나머지만 가지고 가도 됩니다. 여기서도 이 마디에서도 눈이 나오고 여기서도 눈이 나오고 그러죠. 그래서 보통 두 개를 이렇게 남겨주는데 워낙 개수도 또 많다 보니까 여기 한 개만 놔두고 그냥 여기서 자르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오겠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눈은 한 개씩만 남기고 다 잘라주면 됩니다. 바짝 자르면은 나무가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높게 잘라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해 전정을 했던 그루터기는 좀 잘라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같이 좀 약한 가지는 잘라내고 하나만 올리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눈이 있습니다. 눈이 있지만은 꼭 이 눈에서만 새 순이 나온 것은 아니고 이곳에 숨어있는 자마들이 많이 있습니다. 숨은 눈들이 많이 있어요. 그곳에서 새로운 눈들이 굉장히 줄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 줄기들은 모두 봄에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3개가 나왔는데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를 잘라버리고 2개에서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서 2개가 터서 올라오고 여기서 2개가 올라오고 2개 내지 3개의 눈이 올라옵니다.
그렇게 키우다 보면은 한 나무에서 꽃을 10송이 정도 받으면은 굉장히 화방이 큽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난해 꽃송이들을 다 잘라냈는데 화방이 크기 굉장히 크죠. 이렇게 큽니다. 목수국은 이렇게 화방이 크다 보니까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줄기가 이렇게 휘어집니다. 그래서 줄기를 이렇게 세워서 지주를 세워줘야 됩니다. 그렇게 키우면은 참 멋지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꽃 색깔이 처음에는 이제 그린색으로 피었다가 나중에는 하얀이 색상이 바뀌고, 그 다음에는 이제 청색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다가 앤틱 약간 붉은색으로 또 색깔이 바꿔지죠. 그렇게 해서 그 색이 이제 다 빠지고 나면은 겨울에는 이런 꽃송이만, 마른 송이만 남게 됩니다. 일단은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모두 잘라냈습니다. 줄기가 없죠. 목수국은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키워야 내년에 또, 올해죠. 올 봄에 줄기들이 여기서 새순이 다 올라옵니다. 새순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매년 줄기를 잘라줘야 되고요. 그렇지 않고 방치를 하면은 꽃 화방 꽃 굵기가 봉오리가 굉장히 작아집니다. 작아지고 줄기가 힘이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굵게 나오게 하려면은 매년 위에 줄기를 다 잘라 내줘야 됩니다. 여기서도 나올 것이고 여기서도 나올 것이고 그렇죠. 한 개 내지 이렇게 한 개 내지 또는 두 개 눈을 이렇게 둡니다. 여기서 올라오는 순은 양쪽에서 올라오거든요. 양쪽에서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올라오잖아요. 두 개 내지 세 개가 올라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올라왔는데 여기는 또 제거를 했고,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또 뒤쪽에서 올라오고, 또는 두 개 내지 세 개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 배로 새순이 올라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모두 다 키울 수는 없고, 올라온 중에서도 또 줄기 솎음을 해줘야 튼튼한 줄기만 두고 약한 줄기는 다 제거를 하면은 이렇게 튼튼하게 줄기가 올라와서 좋은 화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목수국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렇게 줄기 정리를 해주시면은 올 봄에 튼튼한 순이 올라와서 여름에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목수국 전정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